트럼프 2기가 드디어 시작되어서 굉장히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미국 부동산 업계는 트럼프의 컴백을 통해 부동산 시장 전망을 낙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의 제2기 부동산 관련 정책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트럼프는 네바다, 애리조나, 유타 등 미 서부 지역의 연방정부 토지에다가 최대 10개의 초저세금, 초저규제구역인 자유도시 건설 계획 구상을 선거 때 이미 공약했는데요. 초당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주택 공급 확대에 상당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금 감면을 통해서 부동산 시장을 활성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법인세는 현 수준을 유지하거나 인하되어서 시장을 긍정적으로 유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정부는 연방소득세를 없애고 관세로 이것을 대체할 의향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아직 의회 통과가 관건입니다. 건설업은 이런 불법 노동자를 가장 많이 고용하는 산업 중에 하나로 그 규모가 150만 명에 달한다고 해요. 노동력 감소로 인해서 주택 건설 비용이 상승될 것이라는 의견도 있고요. 불확실성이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큰 타격은 없을 것이라는 낙관적 견해도 있습니다. 2025년 하와이 부동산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주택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5년도 초반 주택 거래량은 13.4%나 증가했어요. 그동안 주저했던 바이어들이 지금은 수요가 폭증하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또한 주택 가격 중간가는 110만 달러로 전년 대비 4.8% 상승했고요. 콘도 가격은 51만 5천 달러로 1.3% 상승해서 여전히 꾸준한 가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와이는 제한된 토지와 높은 수요로 인해서 주택 가격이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2025년도에도 이 추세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